나랏빚에 이어 국민의 가계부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캐나다 국민의 가계부채가 과도한 상태라고 경고했습니다. IMF는 서방경제 전망에 관한 최신 보고서에서 캐나다 가계경제의 과도한 부채로 인해 민간 소비가 예상보다 크게 저조해지고 있다면서 정부가 새로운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IMF는 가계부채가 주택가격의 하락으로 캐나다 국민의 자산 가치가 감소할 것으로 우려되는 시기에 과도하게 누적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마크 카니 캐나다 은행 총재는 지난 수개월간 주택 모기지가 늘어나면서 각 가계가 너무 많은 부채를 안고 있다고 경고해왔습니다. IMF는 이와 함께 세계 경제 전망이 저조한 상황에서 앞으로 수개월 내 소폭의 금리 인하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IMF는 올해 캐나다 경제가 2.1% 성장한 뒤 내년 성장률이 1.9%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IMF는 그러나 캐나다 경제가 미국보다는 나은 위치에 있다면서 금융 부분과 정부의 재정 상태가 강력하고 원자재 가격이 여전히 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